시간이 뭐함에 따라서, 지나감에 따라서.
지난
그러나 그들은 be used to 다음에 명사, get used to 다음에 명사는 뭐뭐 익숙해지다. 그래서 그들은 뭐하게 됐어? 그들이 가진 것에 익숙하게 된 거죠. 그리고 단지 뭐처럼, 신선한 빵의 냄새처럼 이 wonderful한 asset이 disappear, 사라진 거지.
살
뭐로부터? 그들의 의식으로부터 사라진 거죠. 그래서 어떤 재산과 자산이 사라진 거래. 모처럼 오래된 속담이 말하는 것처럼 너는 결코 물을 그리워하지 않을 거죠.
며칠
뭐 할 때까지? well이 우물이야. 우물이 뭐 할 때까지?
마를
마를 때까지. 이건 정확히 하면 not until B라고 해서 비하고 나서 비로소에 의하다죠. 우물이 마르고 나서 비로소 물을 그리워하게 된다는 얘기. 뭐 이게 하고 싶은 얘기 이건 것 같죠? 그죠? 네, 다음 몇 번이야?
4번.
4번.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지? 네, 올라갑시다. 만약 네가 걸어 들어간다면 방에, 근데 어떤 방에? 냄새가 나는 방이죠. 대신 단수를 꾸며주니까 S 붙었죠. 근데 뭐의 냄새?
신선.
신선하게 구워진, 막 구워진 빵의 냄새가 나는 방에 들어간다면 너는 빨리 찾겠죠. 뭘 찾아? 그 다소 깊은 유쾌한 냄새를 찾겠지. 그러나 머물러봐라. 방에 머물러봐라. 몇 분 동안 머물러봐라. 그러면 그 냄새가 뭐처럼 보일 거야? 사라진 것처럼 보이겠죠. 실제로 유일한 방식, 어떤 유일한 방식? Reawaken. 그것을 reawaken하는.
다시.
다시 깨어나게 만드는 유일한 방식은 뭐 하는 거야? 걸어 나가는 거죠. 방으로부터. 그리고 다시 돌아 들어오는 거죠.
들어.
정확히 똑같은 개념이 apply to. 적용되죠. 뭐에 적용돼?
많은
많은 우리 삶의 분야에 적용되어지죠. 뭘 포함한?
행복.
행복을 포함한. 다시 생각하면 어떡하니? 두 명 중에 한 명이. 네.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은 뭔가를 가지고 있죠. 근데 어떤 뭔가?
행복.
행복해야 할 뭔가 가지고 있죠. 아마도 그들은 가지고 있는데 사랑스러운 파트너 가지고 있고 좋은 건강 가지고 있고 만족스러운 직업을 가지고 있고 지붕, 머리 위에 지붕 가지고 있고 충분한 먹을 음식이 있는 거죠. 그러나 시간이 뭐함에 따라서 흘러감에 따라서 뭐하게 되는 거야, 그들은?
익숙.
그것에 익숙하게 되는 거죠. 그들이 가진 것에. 그래서.